안녕하세요. 장미꽃향기입니다. 책 읽어드리러 왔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책 읽는 아침 좋죠. 책은 원래 하루의 일상에 이렇게 그냥 포함되는 일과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있거나 뭐가 있을 때 항상 이렇게 책을 옆에서 읽게 되는. 근데 요즘에 책을 좀 가까이 못한 것 같아요. 재밌는 일들이 너무 많아서 그것에 빠져있다 보니까 <laughs> 읽는 것에 익숙함을 잊어버렸네요. 그래서 오늘은 책을 읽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읽어볼게요. 현대 문명, 무엇이 문제인가? 마중물 생각. 낙엽이 뿌리로 돌아가는 낙엽 귀근의 계절이다. 석양빛이 투과하는 붉은 단풍잎이 더없이 투명하다. 쓰러져가는 가을의 혼이 절절하게 느껴지는 가을날, 해질 무렵이다. 선득한 산 그늘이 하루를 밀어내고 있다. 마당가 작은 연못에 한잎 두잎 흔적을 지우는 수련이 애처롭다. 쓰러져가는 유무정 존재들이 거푸거리고 있다. 급한 볼일이 생겨 서울에 다녀온 일이 있다. 한나절 시간이 나서 서울 생활을 할 때 자주 찾아가 위안받곤 했던 관악산을 예스대학교 정문 쪽으로 올랐다. 그런데 관악산 산자락은 현대 문명이라는 이름으로 여기저기 망가진 채 숲이 사라지고 있었다. 불과 10여 년 사이인데 산자락의 예스대학교 신축 건물들이 자연을 무시하고 깔보듯 들어서 있었다. 이른바 학문의 전당이 자연을 훼손하는 데 앞장서고 있으니 도대체 학문의 목적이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 없었다. 현대 문명의 폐해는 자연의 훼손부터 인간을 소외시키는 데까지 광범위하게 미치고 있다. 법정 스님의 말씀을 거듭거듭 상기하지 않을 수 없었다. 스님의 말씀과 침묵. 오늘날 우리들은 지식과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다. 현대인으로서 그 대열에 처지지 않으려면 지식과 정보에 어둡지 않아야 함은 두말할 것도 없다. 그런데 지식과 정보의 양이 광대하면 오히려 그곳에 매몰되어 인간이 부재하게 된다는데 문제가 있다.
문으로 들어온 곳을 보배라 생각하지 말라라는 말이 있다. 바깥 소리에 팔리다 보면 내심의 소리를 들을 수 없다. 지식과 정보에 의존하다 보면 개인의 창의력을 묵히게 되어 인간 그 자체가 시들어간다. 감정이 없는 컴퓨터 앞에 홀로 앉아있다. 둘레에는 삶의 율동과 지혜, 인간미와 흙냄새 등 현실 세계는 존재하지 않는다. 추상적인 지식과 정보와 가상 공간이 있을 뿐이다. 차디찬 정보는 있어도 따뜻한 삶의 실존이 없다. 이것은 과학 문명 시대라는 우리 시대의 단적인 현상이다. 우리 시대에 이르러 물질적인 풍요만을 추구한 나머지 인간의 심성과 생활 환경이 말할 수 없이 황폐하게 된 것은 누구의 탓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 자신이 저지른 재앙이다. 자연에서 이탈한 인간은 그만큼 부자연스럽다. 커다란 생명체인 자연에 대한 존경심을 잃으면 자연 속에 살고 있는 모든 것들이 인간을 깔보게 된다. 우리가 어머니인 대지에 소속되려면 먼저 그 대지를 소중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한다. 우리 모두 언젠가는 돌아가 그 품에 안길 대지를 살아있는 생명체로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한다. 편리하고 풍요로운 세상에서 불편함과 모자람으로 살아가는 나는 오히려 다행한 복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문명으로부터 멀어질수록 자연과 더 가까울 수 있기 때문이다. 문명에는 독성이 들어있어 점진적으로 사람을 시들게 만든다. 자연은 원초적이며 건강한 것이며 인간의 궁극적인 위지처이다. 인간의 머리와 손으로 만들어낸 문명에 너무 의존하게 되면 그 문명으로부터 배반을 당할 때가 반드시 온다. 문명은 온전하지 못한 인간의 작품이기 때문이다. 인간들은 먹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죽이는 일을 즐기기 위해서 죽이기도 한다. 사냥이나 낚시가 바로 그것이다. 이것을 요즘 사람들은 레저라고 한다. 여가를 이용한 놀이와 오락이라는 것이다. 당하는 쪽에서 보면 절박한 생사의 문제인데 그것을 놀이와 오락으로 즐기고 있다니 인간이 얼마나 잔인한 존재인가. 막다른 골목으로 몰린 산토끼는 어린아이처럼 운다고 한다.
인간은 스스로 만들어낸 오늘의 문명에 어떻게 삶의 가치를 부여할 것인지 암담하다. 항상 크고 많고 빠른 것과 새 것만을 추구하는 현대인, 만족할 줄도 감사할 줄도 모르면서 소모적이고 향락적인 우리들. 생명과 자연을 끊임없이 파괴하고 자원을 낭비하면서 단 하나뿐인 삶의 터전인 고마운 지구를 거대한 쓰레기장으로 만들어가는 오늘의 문명에 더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 갈무리 생각. 자신의 둘레를 배려하지 않는 염치 없는 인간 부재의 문명 세상이 되어가고 있어 두렵고 쓸쓸하고 걱정이 앞선다. 스님의 말씀을 빌지 않더라도 자연이 병들면 인간도 병들게 된다. 이 세상에는 어떤 것도 서로 얽혀있지 않은 것이 없으니까 산중에 산다지만 나도 어쩔 수 없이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이기에 더불어 답답하다. 옳으니 그르니 시비의 경계를 넘나들고 있다. 산중 마을의 논밭도 농약 때문에 땅이 부실해지고 있는 현실이다. 농약도 현대 문명이 만들어낸 산물이 분명하다. 벌레들에게는 자기를 죽이는 독약일 것이다. 논밭에 벌레가 줄어드니 제비마저도 성미가 급해진 듯하다. 올해는 제비가 너무 일찍 날아가 버리고 없다. 철새 중에서도 제비는 3월 삼진날 왔다가 9월 중양절에 간다고 하는데 어느새 보이지 않았던 것이다. 달력을 보니 올해 중양절은 양력으로 10월 26일이다. 내가 산방 현관문 위에 살던 제비가 자꾸만 생각나 산책길에 절골 마을의 황씨집에 가보니 거기도 제비집이 비어있다. 찬 서리가 내리려면 아직 멀었는데 제비들이 왜 빨리 날아가 버렸는지 알 길이 없다. 내가 산방 현관문을 너무 매몰차게 닫아 그랬는가 싶기도 하고 온난화의 영향이 아닐까도 싶어 황씨에게 물어보았지만 선문답처럼 대답하며 웃는다. 스님하고 제비는 올 때는 알갑시라도 갈 때는 몰라불지라오. 미소를 짓게 하는 대답이다. 아래 절의 스님들도 어느 날 와서 공부하다가 때가 되면 구름처럼 물처럼 가버리고 없다.
그래서 운수납자라고 할 것이다. 그러고 보니 갈 데를 모르는 것은 스님과 제비뿐만이 아니다. 천상병 시인은 귀천에서 금생의 삶을 소풍이라고 했다. 이 세상 소풍을 끝내고 갈 데를 아는 천상병 시인 같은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지 궁금하다. 차 한 잔의 행복. 마중물 생각. 차를 마실 때는 객이 많으면 수선스럽고 수선스러우면 그윽한 향취가 없어지느라. 홀로 마시면 싱그럽고 둘이 마시면 한적하다. 서넛이 마시면 재미있고 대여섯이 마시면 덤덤하며 일곱 여덟이 마시면 나눠 먹이와 같더라. 명나라 도륭님께서 하신 말씀이십니다. 법정 스님은 혼자 마시는 차 맛을 적적한 맛이라고 말했다. 나는 외로움의 맛이라고 생각해 본다. 산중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투명한 외로움이 살아가는 힘이니까 도회지 사람들은 외로움을 두려워하지만 산중 사람들은 그 반대다. 외로우니깐 홀로 차를 마시며 오롯이 깨어있는 것이다. 도회지 사람들도 잃어버린 외로움을 되찾아야 한다. 외로워야만 이웃을 가까이 하게 되니까 그리워하면 사랑하게 되고. 스님의 말씀과 침묵. 공복의 새벽에 차 생각이 나서 물병 들고 우물로 물을 길러 간다. 우물 속에 달이 잠겨 있다. 달이 세수를 하는가? 고개를 들어 허공을 쳐다보니 거기 그대로 달이 떠 있는데 우물 속에 잠긴 달이 더 영롱하다. 물병에 달과 함께 물을 깃는다. 월인천강이라더니 달은 우물에도 있고 물병에도 들어와 있다. 너무 아름다운데요. <laughs> 차를 즐기는 것은 단순히 목이 말라서가 아니라 맑음과 고요와 그 향기를 누리기 위해서다. 차는 빛깔과 향기와 맛이 두루 갖추어져야 온전한 것이라지만 그 중에서 가리라면 나는 선뜻 그 향기를 취하겠다. 차의 향기는 단연 첫째 잔이 좋다. 정제된 차는 좋은 물을 만나야 그 빛과 향기와 맛을 온전히 낼 수 있다. 아무리 좋은 차일지라도 물이 좋지 않으면 차 안에 비장된 그 빛과 향기와 맛이 우러나지 않는다.
차 맛은 물이 좌우한다. 산중에 흐르는 시냇물을 길어다 마실 때의 차 맛이 향기롭다. 난로가에 앉아서 모처럼 차를 마셨다. 초겨울 들어 내 몸에 세월의 무게를 느끼면서도 하루도 거르지 않았던 차를 거의 마시지 못했다. 속이 채워지지 않은 채 뻑뻑했고 내 속들의 겨울숲이 들어선 듯했다. 오늘 마신 차로 인해 그 숲에 얼마쯤 물기가 감돌았다. 차의 향기와 맛 속에 맑은 평안이 깃들어 있었다. 한동안 표정을 잃은 채 다소곳이 놓여있던 다기에 생기가 도는 것을 보고 그동안 돌보지 못했음을 미안해했다. 차를 즐기는 것은 단순히 목이 말라서가 아니라 맑음과 고요와 그 향기를 누리기 위해서이다. 차는 공복에 마셔야 그 향기와 맛을 알 수 있다. 나는 올 겨울 들어 새벽으로 차를 마시고 있다. 새벽 예불을 드리고 나서 자선을 마치자마자 다기를 내놓고 차관에 물을 끓여 여명의 창 아래서 차를 두어 모금 마시고 있으면 이 오두막의 생활에 잔잔한 즐거움이 피어오른다. 우리는 차를 잔 가득 부어 습관적으로 마시는데 잔 3분의 1이나 4분의 1쯤만 따라두어 모금 음미해 보아야 차의 고마움과 그 진미를 알 수 있다. 공복에 마시는 차는 우리 영혼을 맑게 한다. 겨울에 쓰는 다기는 손안에 들어올 만큼 작은 것이 살뜰하다. 차갑게 느껴지는 백자 잔보다 주황색이나 갈색 계통의 다기가 한결 푸근하다. 이웃나라에서는 차 품평을 늦가을에 한다고 한다. 봄철에 갓 만들어낸 해차는 그 빛과 향과 맛이 비교적 신선하다. 그러나 고온 다습한 장마철을 거쳐 늦가을에 이르면 그 차의 우열이 저절로 드러난다. 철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좋은 차를 대하면 한입 한입 정성을 다해 선별해서 만든 그 사람에게 새삼 고마운 생각이 든다.
만든 사람의 인품이 차 향기에 배어 있는 것 같다. 사람의 일도 또한 이와 같을 것 같다. 어떤 상황에서도 변덕을 부리지 않고 그가 지닌 인품과 인간미를 한결같이 이웃과 나눌 수 있다면 그는 만인이 기대고 의지할 수 있는 좋은 이웃이다. 이런 친구를 가까이 둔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다. 곡우에서 입하를 전후 한때가 햇차를 따는 적기다. 지리산 자락과 보성, 강진, 해남 등 남도지방에서는 이때가 좋은 차의 수확기이다. 칠불사 운상선원에서 수도 정진하고 있는 스님이 한 장의 서찰과 함께 운상차 한 통을 보내왔다. 달과 함께 길어온 샘물로 햇차를 달여 첫 잔을 불전에 공양하고 다실에 돌아와 공복에 둘째 잔을 드니 운상의 싱그러운 향기가 뼛속에까지 스며드는 것 같다. 이따금 느끼는 바이지만 향기롭고 맑은 한 잔의 차로 나는 얼마든지 행복해질 수 있다. 행복의 조건은 우리들 일상에 여기저기에 무수히 널려 있다. 그걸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만 있으면 된다. 샘물을 길어다 차를 달인다. 다로에서 솔바람 소리가 들린다. 혼자서 마시는 차를 이속이라고 하던가? 아, 은은한 차향기를 그 누가 알까? 청적, 차의 덕이 산중의 청한 한 일상을 다스려주고 있다. 갈무리 생각. 십수년째 나만의 연중 행사를 하고 있다. 소박한 산중 생활 속에서도 봄이 올 때마다 가장 기다려지는 일 중에 하나가 차 나들이이다. 묵은 차마저 떨어진 시기라 어디서 차를 빌려올 수도 없는 차 춘근기이므로 곡우가 지나면 설레는 마음으로 차 덕는 집을 찾아가게 된다. 이제는 커피 같은 기호식품의 맛을 넘어 성가에서 마시듯 정진의 의미로 차가 나를 이끈다. 사람들은 내게 묻는다. 가장 맛있는 차는 무슨 차이냐고. 나는 두말 않고 부모님에게 올리는 정성이 담긴 차라고 대답한다. 선친이 살아계실 때 나는 부모님과 차를 마시면서 일과를 시작했다. 그런 기억 때문에 선친 기일에는 반드시 술을 대신해서 차를 올린다. 초의 스님은 후학들을 꾸짖어 말했다. 차 마시며 어찌 진리를 이룰 날이 멀다고 하는가.
나는 기호식품으로 차를 마시는 사람은 차인이라고 부르고 인격 완성의 방편으로 마시는 사람은 다인이라고 가려서 부른다.